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단주의 공칭 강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강의에서 공칭 강도가 뭔지는 좀 설명을 드렸어요. 얘는 버티는 강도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버틴다라는 게 뭐야? 이거를 이제 단주에서는 입실론 씨유가 영 점 영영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 점 영영삼을 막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되면 안 되니까 얘를 막아야 하는데, 얘를 막으려면은 피엔, 공칭 축강도가 어느 정도 돼야 할까를 어, 실제로 계산을 할 겁니다. 이번 강의에서. 일단 첫 번째로 어떻게 구할 거야에 대한 원리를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일단 영 점 영영삼을 막아야 한다라는 거잖아요. 변형률을. 이 변형률에서 시작해서 공칭 축강도 피엔을 구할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한 번에 이렇게 구할 수는 없고, 여기 중간에 응력을 구한 다음에 우리가 축강도를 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변형률이라는 게 굉장히 알기 쉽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고, 변형률에서 응력을 먼저 거칠 건데 이때는 응력 변형률 선도를 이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응력을 구했다면 여기서 공칭 축강도 피엔은 곱하기 면적을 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걸 이제 재료역학 거의 앞부분에 배우는데 수직응력 시그마는 A분의 P, 그러니까 힘을 면적으로 나눠준 건데 이걸 이제 이항시키면은 응력에다 면적을 곱해서 이 P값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어, 이거랑 이제 같은 논리로 여기다가 면적을 곱해주시면은 공칭 축강도 피엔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휨 설계를 제 강의를 혹시 들으셨던 분들은 어, 이 패턴 자체가 굉장히 휨 설계랑 동일합니다. 보를 할 때도 제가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이거랑 했었거든요. 그거랑 완전히 똑같고, 두 번째로 알아야 될 원리는 이 공칭 축강도 피엔이 피씨 더하기 피에스라는 거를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 우리가 기둥을 다루고 있잖아요. 요런 이제 기둥을 다루고 있는데 기둥이 현재 철근 콘크리트 기둥입니다. 그래서 여기 철근과 콘크리트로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 이 공칭 축강도를 기둥에 대해서 한 번에 구하는 게 아니라 콘크리트 축력 어, 요 패턴으로 하나 구하고 철근의 축력 요 패턴으로 하나 구해서 그 둘을 더하는 형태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용해가지고 공칭 축강도 피엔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칭 축강도 피엔을 구한다고 말을 드렸는데 슬라이드는 피오로 되어 있죠. 이 피오로 되어 있는 공칭 축 강도는 어, 편심이 없을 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편심이 뭐냐? 어, 이거는 제가 다음이나 다다음에 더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 지금은 간단하게만 좀 짚어볼게요. 기둥에 이렇게 힘이 작용을 할 때 기둥의 딱 중앙점에 작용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이 중앙에 대해서 좀 비껴나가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비껴나갔을 때 우리는 편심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 우리가 공칭 축강도 Po를 구한다는 거, 즉 편심이 없을 땐 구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가정을 이 기둥의 중심에 일단 축력이 작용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때 공칭 축강도는 어떻게 될까? 그거를 Po라고 하는 거고, 사실 우리에게 조금 더 필요한 정보는 피엔이 맞는데 이 피엔은 편심이 있을 때의 공칭 축강도를 얘기를 합니다. 아직 이제 편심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한 적이 없어서 이건 이해를 못 하셔도 되고, 지금은 어느 정도 생각만 가지고 계시면 되냐면 공칭 축강도를 구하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둥에 버티는 강도를 구하는 건 맞는데 어떤 이제 뭔지는 모르겠지만 편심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기둥에서. 근데 이 편심이 없을 때랑 있을 때를 구분하는 게 중요한데 어, 지금은 조금 더 간단한 케이스인 없을 때를 먼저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편심이라는 게 없을 때의 Po는 지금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 정도를 알고 있으면은 나중에 이제 피엔을 구할 때 제가 이렇게 연결을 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Po를 구할 수 있어야지 그 다음 피엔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할 수 있게 되니까 좀 미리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공칭 축강도 Po가 어떻게 되냐? 이것도 항상 그렇듯 이 Po에 대한 공식을 미리 좀 써볼게요. 공식이 좀 길죠? 어, 하나하나 무슨 뜻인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에이지 있죠? 이 에이지는 이 기둥 전체의 단면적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에이에스티 있죠? 얘는 철근의 면적을 의미해요. 아마도 이 에스티가 스틸인 것 같고 이 A가 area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전체 면적에서 철근을 뺐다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 철근 여섯 개를 빼면 어 그러면 얘는 무슨 의미였냐? 콘크리트 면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납득이 되시죠? 그리고 이 에이에스티 얘는 아까 말씀을 드렸죠? 얘는 철근의 면적입니다. 이 에프와이는 되게 익숙한 기호죠? 철근의 항복 응력이에요. 그러니까 철근 응력이라고만 적을게요. 그 다음 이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는 콘크리트 응력에 해당을 합니다. 이렇게 어, 이 항들의 의미를 좀 설명을 했고 이 공식이 어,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제가 공칭 축강도를 구하는 원리의 첫 번째는 변형률에서 먼저 스타트를 하라고 했죠. 그럼 변형률에서 응력을 끌어내는 게 먼저입니다. 자, 그러면 요 기둥의 변형률이 어떻게 되냐? 이 공칭축 강도는 버티는 강도죠. 그러니까 얼만큼 버틸 수 있을까? 이 기둥이. 그거는 영 점 영영삼, 그러니까 입실론 씨유가 영 점 영영삼이 될 때까지의 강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둥을 이렇게 딱 눌러요. 눌렀을 때 변형률이 쭉쭉 증가를 하겠죠. 근데 그 입실론 변형률이 영 점 영영삼이 될 때의 그 강도, 그게 공칭 축강도입니다. 영 점 영영삼일 때 응력 변형률 곡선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철근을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있을 때 입실론, 시그마, 그 다음 철근의 응력 변형률 곡선은 뭐 한 요 정도 요렇게 되겠죠? 어, 영 점 영영삼이면 어디쯤 있냐? 한 요쯤 있습니다. 철근이. 그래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에 응력이 에프와이예요. 그래서 아, 영 점 영영삼일 때 철근의 응력은 어떻게 돼? 그럼 그게 에프와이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축력이죠. 축력은 응력 곱하기 면적으로 구하라고 제가 어, 요 슬라이드에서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 철근 응력에 이 철근 면적을 곱해요. 그럼 그게 바로 철근의 축강도가 될 거고, 얘를 제가 앞에 슬라이드에서 피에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콘크리트도 똑같습니다. 콘크리트도 응력 변형률 곡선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은 여기가 입실론, 시그마, 콘크리트는 한 요 정도 되겠죠? 콘크리트가 영 점 영영삼일 때는 어디 있냐? 한 요 정도 라인에 걸쳐 있습니다. 요 정도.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응력을 체크를 했을 때 얘는 에프씨케이가 돼요. 그래서 어, 요 에프씨케이가 응력이 되고요. 이게 콘크리트 면적이라 그랬죠? 그럼 얘도 똑같이 응력 곱하기 면적을 해서 이게 바로 콘크리트의 축 강도 피씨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공식은 뭐였냐면 요 앞에 부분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 에이지 빼기 에이에스티가 콘크리트의 축강도였고요. 에프와이 에이에스티가 철근의 축강도입니다. 그 이유는 응력 곱하기 면적이 축강도여서 그렇고, 제가 앞에서 이제 원리 두 번째를 얘기했죠. 콘크리트 축력과 철근 축력을 더해서 피엔을 만들어라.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콘크리트 더하기 철근을 해가지고 Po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공식이 길지만 이 응력 곱하기 면적이 축력이다. 그 다음에 콘크리트와 철근을 더하면 축강도가 나온다라는 걸 그 앞에 두 가지 원리 알고 계시면은 쉽게 이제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간 게 있죠. 어, 콘크리트의 응력은 에프씨케이가 맞습니다. 근데 이 앞에 영 점 팔오가 붙어 있죠. 어, 이 영 점 팔오는 뭐냐면 얘는 장기 강도를 고려한 값입니다. 이 응력 변형률 곡선, 철근은 요렇게, 콘크리트는 이렇게 되는 이거 있잖아요. 어, 이거는 사람들이 실험을 통해서 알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콘크리트를 실험실에서 부숴보고 철근도 부숴본 거죠. 그랬더니 아, 요렇게 변형률 응력이 그려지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건데, 어, 문제가 뭐냐? 이 콘크리트 실험을 할 때 이 콘크리트가 이 분 안쪽으로 일단 부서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그래프 하나를 만드는데 소요되는 실험 시간이 이 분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힘을 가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데 이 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아주 짧은 시간 한정 콘크리트의 강도를 의미를 해요. 근데 건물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 기둥은 사실 몇 년 동안을 이 상태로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약간 강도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정도 생각은 우리가 해볼 수 있죠. 아마 이 실험실에서 측정한 강도와 실제 현실에서 써야 되는 강도는 약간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고려해서 아, 영 점 팔오 정도면은 그게 고려가 되더라 해서 넣은 수치가 이겁니다. 그래서 왜 굳이 영 점 팔오인가요? 라는 건 그냥 실험값으로 나온 거고, 영 점 팔오를 왜 붙여줘야 되나요? 라는 거는 어, 실험실에서는 이 분 안쪽으로 부서진 강도가 이 에프씨케이였던 거고, 실제 현실 반영을 하려면 영 점 팔오를 곱해준 거라는 거, 어, 이거를 이제 기억하시면 되고, 얘가 이제 최종 콘크리트 응력, 그 면적, 철근 응력, 철근 면적 곱해서 축력, 그 다음 더하면은 Po가 나온다 라는 게 이 슬라이드의 결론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Po를 구한 거고, 예시를 간단하게만 들고 강의를 끝내도록 할게요. 어, 정말 짧게 끝날 겁니다. 이 기둥 단면이 이렇게 있어요. 콘크리트에 철근이 이렇게 여섯 개가 박혀 있고 또 대칭 구조죠. 이 크기가 삼백 곱하기 삼백, 이 삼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단면입니다. 이 여섯 개의 철근, 이 총 면적이 천이백 제곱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이 여섯 개를 다 더하면 천이백이고, 그럼 각각 이제 이백 정도씩이 되겠죠. 그 다음 요 콘크리트 응력은 삼십 메가파스칼, 항복 그 철근 응력은 사백 메가파스칼일 때, 어, Po는 어떻게 되냐? 그걸 앞에서 이제 공식을 쓰면 된다는 거였어요. Po는 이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축강도는 일단 철근과 콘크리트의 응력을 더하는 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앞에 콘크리트 축력을 더하면 되는데, 콘크리트 응력은 에프씨케이 이지만 장기 강도를 고려했을 때 영 점 팔오를 곱해줘야 하고, 콘크리트의 면적은 요 단면 전체에서 철근을 빼면 됩니다. 단면 전체가 에이지, 그 다음 철근은 에이에스티였죠. 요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 이게 콘크리트라면 그 다음 철근은 어떻게 되냐? 어, 철근의 응력 영 점 영영삼일 때 무조건 항복을 했을 거니까 에프와이가 될 거고, 그 다음 철근의 면적은 에이에스티였죠. 어, 요런 이제 의미를 갖는 공식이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그냥 숫자를 넣어주면 돼요. 영 점 팔오는 그대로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 에프씨케이는 여기 삼십 메가파스칼이죠. 곱하기 삼십, 그 다음 곱하기 에이지 빼기 에이에스티를 하면 되는데, 철근의 면적 얘는 이 천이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이지는 그러니까 요 단면적이니까 정사각형 삼백 곱하기 삼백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삼백의 제곱 빼기 에이에스티는 천이백이니까 천이백을 빼주고 더하기, 이게 지금 요렇게 된 거고, 에프와이에스티 이거는 더 쉽죠. 에프와이가 사백 메가파스칼이네요. 그럼 사백 곱하기 철근 면적이 천이백이었으니까 어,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어, 이천칠백사십사 킬로뉴턴이 되겠네요. 이거 이제 제가 따로 계산을 해온 거고, 어, 아마 제가 계산기 제대로 쳤다면 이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기둥의 Po는 어떻게 돼? 얘는, 어, 이천칠백사십사 킬로뉴턴이 돼 라는 거고, 얘의 의미를 한 번만 다시 생각해 보면은 Po는 뭐였냐? 편심이 없을 때 기둥이 버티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기둥에 힘이 정중앙으로 작용한다면, 외력이 정중앙으로 작용하고 있다면 그 외력이 이천칠백사십사일 때까지 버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칠백사십오가 되면은 기둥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아, 이천칠백사십사가 되는 순간 이 정중앙에 이칠사사가 작용을 한다면 이 기둥의 변형률은 영 점 영영삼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영 점 영영삼을 우리가 파괴로 봤으니까 이 이후로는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고, 혹시 내가 예상되는 하중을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 야, 여기 오천 정도는 힘이 들어갈 것 같던데? 라고 생각이 되면은 지금 제가 만든 어, 요 기둥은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기둥의 최대 능력은 이천칠백사십사인데 오천이면 부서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영영삼을 넘어갈 거니까 어, 걔는 설계를 하면 안 된다라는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오를 구하면 우린 지금 어, 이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여기 파이 피엔이 피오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 피엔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한 겁니다. 이 공칭 강도 이야기, 버티는 강도. 어, 기둥은 압축을 견디는 부재니까 요 파이 피엔 중에서 피엔을 완료를 한 것까지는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 순서상으로는 요 파이 값도 하고 피유 값, 이제 이거를 다음 강의에 찍으면 되지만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해요. 그래서 다음 강의에 그게 도대체 어떤 문제였는지 플러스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서 제가 이 빈칸들 있죠? 이거를 하나하나 채워나갈 거고 이 입실론 씨유에 대한 씨유 이야기도 할 거고 피오를 할 때 했던 편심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를 위해서 제가 설명을 얼버무리면서 넘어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좀 수습하는 내용이 이제 다음부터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이제 다음 강의를 이해하려면 이 피오에 대한 어, 이야기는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태까지 했던 거 복습 진짜 잘 해주시고 전 다음 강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